자, 50에 30에 50, 30, 50짜리고요. 높이는 30으로 복사하고 자, 뒤에 숨은 선들은 hidden line으로 바꿔줬어요. 자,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10만큼 가지고, 자, 여기도 10, 50. 자, 이런 모양이 될 거고요. 타원 들어가는 부분들은 EL Enter, I Enter, center point 클릭하고 여기까지. Trim의 경계선은 여기 여기 잡아주고, 좌우가 대칭인 모양이라 따로 그리지 않고도 보는 시점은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세요. mirror에서 좌우가 대칭인 경우. 자, 40에 100에 40, 10만큼 그려주고 카피. 자, 이 부분은 모서리들을 복사해서 카피 20, 자, 여기도 20 복사하고, 자, 그리고 타원 EL Enter, I Enter, iso circle을 반지름 10, 또 반지름 20 이렇게 그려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바로 라인을 그려주셔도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복잡하지 않으니까 그냥 라인을 20짜리를 그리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라인 20, 이게 center point 자리가 될 거고요. Iso circle, EL Enter, I Enter, center point 클릭하고 반지름 10, EL Enter, I Enter, center point의 반지름 20. 자, 기준점 잡아서 카피, 필요 없는 선 제거하고요. 또 카피.
자, 타원과 타원 연결은 quadrant에서 quadrant. 이 자리는 라인 교차점. Trim, 경계선 선택하고 필요 없는 부분. 자, 좌우 대칭인 그림이기 때문에 다른 사이드 쪽에서 보는, 다른 시점에서 보는 거는 생략하고요. 필요하면 mirror해서 배치해 주시면 되세요. 정면 모양 먼저 배치를 할게요. 정면 모양을 여기는 5mm, 20mm, 5mm 내려오고요. 정면을 좌측면에다가 배치를 했고요. 자, 또 우측면에 배치. 자, 왼쪽이 올라가는 부분이 25mm, 여기가 25mm, 아래로 10mm 내려왔고요. 자, 여기도 10mm, 또 10mm, 자, 위로 5mm 올라가고 10mm 갔어요. 5mm 올라가고 10mm 가서 연결. 자, 정면에 보이는 모양, 이 모양이고요. 평면 모양들 한번 볼게요. 여기서 이어지는 평면 모양들. 이렇게 이어져 갈 거고요. 자, 이쪽 부분은 여기는 가려져서 보이질 않겠죠.
자, 가려져서 보이지 않는 부분들은 요거는 작도 안 하셔도 되시는데 지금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보고요. 또 여기 라인, 자, 아래로 이 부분이 되어질 거고 아래로 쭉 내려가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도 가려져서 안 보이는 부분이 되어질 거고요. 자, 가려져서 안 보이는 히든 선들은 작도 안 하셔도 되세요. 위로 올라가요. 이 부분은 다 연결해서 그려놓고 이렇게 연결됐어요. 자, 이쪽 방향으로 10mm만큼 가서 위로 올라가는 모양이 될 거고, 자, 여기서 가려져서 이렇게 꺾어져서 오는 부분까지, 자, 여기 한번 숨은 선, 자, 여기 실제로 보이지는 않지만 숨은 선 한번 표현해 주고요. 이쪽으로 10mm, 자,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20mm 쭉 이어갈 거고, 그래서 이 20mm 되는 선이 여기 숨어있는 이 모서리하고 연결이 되겠죠. 자, 근데 전체가 다 보이는 건 아니니까 이거는 숨은 선으로 표현해 주고요. 자, 여기 바닥 기역자로 꺾어져 있는 모양이죠. 여기까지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져 있는 모양이 만들어져 있고, 자, 그 부분 똑같이 여기다 한번 또 만들어 보면 여기도 여기까지 연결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연결이 되어지고, 자, 이 부분이 여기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이제 필요 없는 선들은 제거를 해주고요. 선 겹쳐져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도 트림으로 잘라 놓을게요. 자, 여기는 여기서부터 다 안 보이는 선들이 되어질 거고, 자, 바닥이에요. 바닥 부분들도 여유 있게 지나가게 그려놓고 트림으로 자를 수 있고, 또는 아주 짧게 그려놓고 extend로 연장시켜 줄 수 있고요.